안녕하세요. 영단기 강사 최종훈입니다. 아, 오늘은요, 학생들이 굉장히 저한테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선생님, in school이에요? 아니면 in a school이에요? 어, 요 질문 되게 많이 합니다. 뭐가 맞을까요? in school이 맞을까요? in a school이 맞을까요? 요거에 대해서 얘기 좀 하죠. 이거를 쓰게 되면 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선생님, 학교는 셀 수 있는데 왜 관사를 안 붙입니까? 부정관사를. 이렇게 물어보고요. 또 반대로 in a school을 하게 되면 어? 선생님, in school 아닌가요? 저는 in a school은 본 적이 없는데요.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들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요거를 완벽하게 좀 이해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학교라는 단어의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죠. 일단 제가 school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거에는 college나 university 또는 뭐 high school 또는 elementary school이 다 포함된 거예요. 알겠죠? school이라는 단어 외에 얘네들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거 기억하시고 어, 들어주시면 돼요. 자, 가산명사, 즉 셀 수 있는 의미에서의 학교라는 뜻은 뭐냐면 사실상 장소를 의미하는 거예요. 장소. 장소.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할 때 장소를 의미합니다. 근데 학교라는 단어, school, college, university 전부 다 불가산으로도 쓸 수 있어요. 불가산으로. 불가산으로 쓰게 되면 뜻이 뭐냐면 셀 수 없는 의미, 즉 관사가 붙을 수 없을 경우에는 언제냐면 학교 생활이나 학교 공부를 얘기할 때는 그때는 어, 셀 수가 없어요. 즉 관사를 붙이면 안 된다는 거죠. 부정관사를. 이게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서 제가 문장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보죠. 자, the local people, 그 지역 사람들은 need, 필요로 합니다. 무엇을? More schools, 더 많은 학교들을. 그럼 보세요. 지역 주민들이 아, 여기 학교 좀 더 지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그게 학교 생활을 만들어주세요? 아니죠. 실제로 장소로서의 학교를 더 만들어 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셀 수 있죠. 그래서 more schools 해가지고 가산명사로 사용을 한 거죠. 됐나요? 두 번째 보죠. I enjoy soccer. 나는 뭘 즐겨? 축구를 즐깁니다. After school. 학교 끝나고 나서. 그럼 여기서는 나 학교 하나 후에 이거예요? 아니죠. 학교 생활, 학교 공부. 즉 방과 후에 축구를 즐긴다는 거니까 이때는 이 학교는 뭐야? 학교 생활, 학교 공부니까 관사가 붙지가 않죠. 그죠? 그럼 세 번째 볼까요? There is a language school. 그냥 school 아니라 제가 하나 좀 붙여봤어요. A language school in the city. 그 도시에는 language school, 언어, 우리 어학당이죠. 어학당이 하나가 있습니다. 장소죠. 어학당 한 개 있어, 두 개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어학당 생활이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a가 붙었어요. 가산명사.
마지막, You have to go to college. 우리 중고등학교 때 가장 많이 듣는 얘기죠. 대학 가야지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이때 you have to go to college지 a college가 아니죠. 왜냐하면 야, 엄마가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너 대, 대학 하나 가, 대학 두 개 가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장소, 솔직히 장소로서의 대학은 마을버스나 지하철 타면 갈 수 있어요. <laughs> 그죠? 예. 대학 생활을 하라는 거죠. 대학 공부를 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go to college지 go to a college가 아니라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응. 그러면 제가 조금 더 팁을 드릴게요. 실제로 이제 speaking이나 아니면은 영작 같은 거 할 때 조금 더 빠르게 이거를 구분해서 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뭘 기억하시면 되냐면 하나의 학교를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영작할 때 이거를 하나의 학교란 말을 넣었을 때 어색하면 불가산, 그러니까 관사를 쓰지 말고 하나의 학교란 말을 넣었는데 어색하지 않아. 그러면 가산이라고 생각하고 불, 그 뭐야 부정관사 a를 붙이거나 아니면 복수로 쓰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하나의 학교란 말이 들어갔을 때 어색하지 않으면 가산 취급하시면 되고 하나의 학교란 말을 넣었을 때 어색하면 불가산 취급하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연습해볼까요? 음. 첫 번째부터 봅시다. They are still in a school 돼 있어요. 그들은 여전히 학교 생활하고 있어요. 그들은 여전히 학교에 있어요. 학교 생활 한다는 뜻이거든요. 이랬을 때 이거 한번 해석해 보죠. They are still in, 그들은 여전히 하나의 학교에 있어요. 그들은 여전히 하나의 학교에 있어요. 어때요, 느낌이? 이상하죠? 어, 그들은 학교에 있어요. 학교 생활하고 있어요. 이게 더 적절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a는 뭐 해야 돼? 그치. 없애야 되는 거죠. 얘는 불가산인 거야. 오케이? 불가산. 다음 두 번째. He graduated from a college. 그는 대학을 졸업했어요. Last year, 작년에. 그럼 이거를 하나의 학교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하나의 대학이겠죠? 해볼까요? 그는 하나의 대학을 졸업했어요. 어때요, 느낌이? 그는 두 개의 대학을 졸업했어요. 그는 세 개의 대학을 졸업. 아, 물론 아주 특정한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뭐 두 개나 세, 또 이것도 보고 나서 또 두 개, 세 개 대학 졸업한 사람 있어요라고 또 이렇게 어, 사춘기 질풍노도의 시기와 같은 분도 계실 텐데 <laughs> 반항하고 싶은, 아니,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합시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하나의 대학 졸업했어요 이렇게 얘기 잘 안 하잖아요. 그죠? 그냥 대학 졸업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어색한 거지. 그래서 이것도 빼는 거예요. 불가산. 음. 학교 생활을 마무리한 게 졸업이잖아요. 그러니까 a를 붙이면 안 되죠. 됐나요? 또 해볼까요? People want, 사람들은 원합니다. 무엇을? More public school. 사람들은 뭐예요? 더 많은 공립학교를 원합니다. 그러면 공립학교 생활이에요? 아니겠죠? 공립학교 하나를 원해요. 공립학교 두 개를 원해요. 공립학교 세 개를 원해요. 어색해요? 괜찮아요? 괜찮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슨 취급을 해야 돼? 그치. 학 school을 가산명사 취급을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more가 붙었으니까 여기다 s를 붙여서 more public schools 하는 게 맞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가봅시다. 네 번째. When I was in a high school 했어요. 내가 이제 when이 붙었으니까 뭐뭐 할 때가 되겠죠. 내가 고등학교 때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I was busy. 난 바빴다. 고등학교 때 우리 바쁘잖아. 그지? 고등학교 때 나는 바빴다 이런 의미예요. 그럼 이 부분 잘 봅시다. a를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나 고등학교 하나에 있을 때, 하나의 고등학교에 있을 때 어때요? 이상하죠. 그죠? 나 고등학교 때가 맞지? 나 하나의 고등학교에 있을 때 어때요? 이상하죠? 그럼 이거 빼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쉽죠? 어, 그냥 하나의 학교, 하나의 고등학교, 하나의 대학교라는 말을 넣었을 때 그게 좀 어색하지 않고 괜찮으면 불, 어, 불가산, 아, 죄송해요. 그 부정관사인 a를 사용하거나 복수명사 사용하시면 되고, 하나의 학교란 말을 넣었을 때 어색하면 빨리 빼버리고 불가산 명사 취급을 해버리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음. 이해되셨나요? 오늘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학생들이 이 학교 관련해서 또 많이 물어보는 게 있어요. 뭐냐 하면, 재미없어요? 재미없으면 그만하고. 네. 재밌죠? 하나 더 할게요. 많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선생님, in school이에요? at school이에요? 어. 제가 오늘은 계속 in school만 쓰긴 했는데 어쨌든 in school이에요? at school이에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in이냐 at이냐. 궁금하죠? 그죠? 물론 이거 마찬가지예요. 아까 in college, 뭐 어, in university 그것도 역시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일단 school만 가지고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 이렇습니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하게. In school은 뭐냐면 학교에 다니고 있는 거예요. 학교 생활을 한다 이거지. 어, 안 붙었어요? 안 붙었죠, 그렇죠? 학교 생활을 한다는 의미인 거고, 그에 비해서 at school은 학교라는 어떤 그 물리적인 공간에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뭐냐면 Is your son still in school? 그 너의 어, 아들이 여전히 학교 다니니? 라고 물어본 거야. 그랬더니 대답을 뭐라 그래? No, 아니. 그는 지금 회사에서 일해. 직장인이야. 학교 안 다녀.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in school은 뭐야? 물리적인 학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학교 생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밑에 거 보죠. Is your son still at school? 네 아들 아직 학교에 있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두 개는 의미 거의 비슷하죠. 한국말로 해석했을 때. 하지만 이것은 뭐야? 물리적으로 지금 학교에 있냐라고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해? No, 아니야. 그는 지금 집에 있어. He's home. 음. 이거 he's at home 해도 돼요. He's at home 해도 되고 he's home. 왜냐 home은 부사로도 쓰거든. 집에서. 집에 있어. He's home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명사로도 쓰니까 at home 해도 되고 둘 다 돼요. 어쨌든 집이라는 곳에 있지 학교라는 곳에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구분을 해서 쓰시면 돼요. 다시 한번 더. In school은 학교 생활, at school은 물리적인 학교라는 위치에 있다. 이런 뜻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그렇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영화나 이런 데서도 드라마나 이런 데 있으면 반전 있으면 재밌잖아. 그지? 그래서 나 오늘 반전 준비했어요. 그렇지만이 중요해? 전혀 안 중요해요. <laughs> 어, 이건 또 왜 헛소리냐 이러실까봐 겁내는, 겁나는데 전혀 안 중요해요. In school, at school 막 쓰세요. 왜 막 써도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물리적인 위치 또는 무슨 뭐, 뭐 학교 생활에서의 in 뭐 이거 차이는 미국 영어에서만 적용되는 문법이에요. 즉 영국에서는 그냥 막 써요. In 써도 되고 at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어, 그거 구분 안 합니다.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미국마저도, 미국마저도 솔직히 말해서 일반적인 회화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그냥 가볍게 이메일 채팅하거나 아니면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뭐 에세이 정도 쓰는데 in school, at school 틀렸다고 교수가 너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뭐 친구랑 얘기하는데 in school, at school 틀렸다고 해서 너 이제 친구 아니야, 영어 못하니까, 이런 경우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in school, at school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막 섞었어요. 상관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쓰세요. 됐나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됐나요? 예. 뭐 물리적인 거 이거 뭐 알면 좋죠. 알면 좋은데 몰라도 된다 이거고요. 그러나 그러나 조금 팁으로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팁입니다. College, University. 미국에서는요, college, university 쓸 경우에 college 같은 경우에는 at을 주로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university는 in을 주로 씁니다. 요거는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 번 더. college 같은 경우에 주로 뭘 쓴다? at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어, university 같은 경우에 in을 많이 씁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 조금 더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college 같은 경우에 사실 at을 많이 쓰긴 하지만 in을 써도 별 문제는 없어요. 됐나요? in을 써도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하지만 미국 애들 대부분이요, in university는 쓰지만 at은 절대로 쓰지 않습니다. at university는 쓰지 않아요. 요거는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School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써도 되는데 그 이제 대학 같은 경우에는 in 그러니까 at college를 주로 쓰고 in college 써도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하지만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in university만 쓰지 at university는 쓰지 않습니다. 요걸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오늘 아까 얘기했어요. School이 가산 불가산으로 쓰는 거 구분하는 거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in school과 at school의 차이점. 근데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기타 또 궁금한 거, 문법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어, 제 게시판, 그죠? 질문 게시판 이용해서, 영단기 질문 게시판 이용해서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또 다른 재밌는 무료 강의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